안녕하세요. 주쌤TV의 주원입니다. 오늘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성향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하는데요. 밖에서는 아주 젠틀하고 매너 있고 착하고, 또 반대로 밖에서는 아주 전투적이면서 과격한 모습을 보이면서 실제로 가족이나 애인, 배우자한테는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종종 보이게 됩니다. 제가 한 7년 전, 8년 전쯤 집 근처에 있는 전집에서 부추전과 그 김치전을 포장을 할 때 제 뒤에서 들렸던 얘기가 있습니다. 우리 집은 엄마 아빠가 바뀌었어. 우리 엄마는 되게 덜렁거리고 욱하고 급한데 우리 아빠는 되게 소심해. 아, 짜증나. 이런 부모를 둔 자식들의 대화였습니다. 왜 짜증이 날까요, 그들은? 그건 기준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아빠, 일반적인 엄마에 대한 기준으로 봐왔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그냥 있는 그대로 우리 엄마는 좀 덜렁거려, 욱해, 급해. 또 우리 아빠는 좀 소심해, 꼼꼼해, 예민해 라고 받아들이고 본다면 조금 인정하고 보면 당연시 되겠죠. 이것과 같이 만약에 내 가족, 내 사람이라고 하는 건 애인도 될 수 있고 배우자도 될 수 있겠죠. 이런 사람들의 성향을 처음부터 잘 알고 이해하고 바라본다면 크게 문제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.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, 저는 이제 CP라고 Child Person이라는 단어로 이름을 붙였는데요. 되게 어른스럽고 배려감이 좋고 상대를 잘 맞춰주는 바깥의 모습과는 달리 가족과 배우자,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좀 철부지 어린아이 같은, 철부지라고 표현을 하지만 되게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. 이런 CP 같은 사람들이 있는데요. 자, 이들은 의외로 조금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조금은 가끔 단순한 부분들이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아무리 화가 나도 밥을 꼭 먹어야 되고요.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좀 잠을 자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데 자신은 힘들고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는데 상대는 잘 먹고 잘 자는 모습을 보면 어라? 왜 저러지? 라는 이해가 안 되는 모습을 보여줄 때가 안 될 때가 있을 겁니다. 그런데 그냥 저 사람은 아무리 힘이 들어도 밥을 잘 먹는구나, 또 아무리 힘들어도 잠을 잘 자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바라보신다면 훨씬 더 괜찮겠죠. 그런데 일반적인 모습과 이 사람의 차이점에서 갑자기 화를 낸다거나 넌 왜 그래? 생각이 있는 거야 라는 반응이 보인다면 절대 가까워질 수 없겠죠.
또 한 가지는 이런 CP들의 모습들은 사실은 자신이 즐겁게만 지내면 주변도 즐겁게 만들어주는 아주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거든요. 저는 일명 해피바이러스라는 단어로 이름을 붙여놨는데, 이 CP들이 본인이 즐거우면 주변도 아주 즐거워지는 모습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. 근데 이 CP 자체가 이렇게 다운돼 있고 고민이 많으면 주변도 같이 다운돼 있는 모습을 많이 봐요. 또 이 CP들은 정말로 제가 이제 가끔 정신연령 7살이라는 단어를 쓰는데, 이들은 잘 까먹어요. 그래서 자기가 어떤 말을 했는지 어떤 행동을 했는지, 특히 자기가 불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잘 까먹고 이런 얘기를 하죠. 내가 진짜 언제? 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. 근데 그들은 정말로 자신들의 머릿속에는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진짜 언제? 라는 말을 했던 거죠. 거기서 왜 너는 도대체? 라는 얘기를 하는 순간 둘의 사이는 멀어질 수 있는 거죠. 아, 저 사람은 좀 잘 까먹을 수 있어. 잘 잊어먹을 수 있어. 그리고 자신이 기억한 것만 기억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고 받아들이신다면 되게 편해집니다. 또 이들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많아요. 근데 그 목적은 딱 하나예요. 칭찬, 예쁨 받고 관심을 받고 싶어서 열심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그러니 이런 CP들한테 뭘 해주는 게 좋으냐? 잘했어, 이뻐, 좋아, 괜찮아 라고 칭찬을 많이 해준다면 이들은 되게 즐겁게 살 수 있어요. 그런데 자꾸 넌 왜 그래? 더 잘할 수 없어? 왜 안 돼? 라는 약간의 잔소리, 이런 얘기를 하면 상대들은 점점 다운돼서 자신의 밝은 모습을 보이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. 그러니 CP들의 장점으로만 아주 좋은 분위기를 만들 수 있고, 또 일이 의외로 또 잘 풀리는 그런 좋은 운을 가지고 있고, 또 제가 이 CP들한테는 가끔 이런 얘기를 해요. 전생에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이번 생은 좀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게끔 운이 주어진 삶이다 라고. 그런데 CP들의 한 7, 80%는 거의 다 이런 얘기예요. 좀 그런 것 같아요. 맞아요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 CP들과 같이 있는 사람들 될 수 있으면 칭찬 많이 해주고 즐겁고 재밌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좀 해피한 시간을 보내는 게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지금까지 CP에 관련된 얘기를 했는데요. CP에 대해서 기대감이 높아지면 주변에 있는 사람 되게 힘들 수 있어요. 대신에 CP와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면 좀 행복하고 즐거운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하니 CP의 애인이나 가족을 두고 계시는 분들은 기대하지 마시고요. 좀 즐겁고 편하게 지내는 시간에다 포커스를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성격을 가지신 분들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주쌤TV의 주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